면역력이 왜 중요한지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저는 몇 년째 환신을 꾸준히 먹고 있는데 면역력만큼은 걱정 안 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 튼튼한 면역력에 건강까지 쑥쑥, 지금부터라도 환신 꼭 챙겨 드세요. 드셔본 분들만 그 진가를 느낄 수 있다니까요. 이제 면역력은 환신에 맡기고 건강하고 즐거운 인생 누리자고요. 요즘 부쩍 면역력이 걱정이세요? 면역력을 팍팍 튼튼하게 챙기고 싶으세요? 부담 없이 전화해서 지금 바로 상담받아보세요.
습니다. 자, 어저께 어, 이재명의 에, 칠불사 얘기 한 요, 일주일 동안, 아니 요 한 며칠 동안 방송에서 계속 하셨죠.
네네.
칠불사가 그렇게 유명한 절이래요. 오늘
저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절이었어요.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뉴시스가 이렇게 <clears throat> 표현하더군요.
네네.
칠불사 평소에도 정치인들이 자주 다녔다.
음.
아, 지리산 자락에 있어서 뭐 고즈넉하기도 하고 또, 어, 뭐 아자형 방이니 뭐 온돌방이 있어서 이게 국가 유-, 지정문화재로 지정이 됐대요. 참 뭐, 어, 뭐 뜻깊은 절이 이렇게, 어, 공천장사의, 어, 하나의 현장이 됐던, 그러니까 신성한 도량을 지금 <laughs> 완전히 때를 묻혔는데 결국은 이겁니다.
음. 네네.
이 칠불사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이게 지금 핵심이 돼버렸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칠불사 회동이 뭐 저 이제 다 아시니까. 근데 이제 이준석이, 어, 이 <clears throat> 변명을 합니다. 어떤 변명을 하냐면, 첫 번째, 아, 칠불사 밤에 내려간 거 맞다. 왜 밤에 내려갔느냐? 아니, 하루 종일 당대표로서 그, 어, 선거 직전에 할 일이 많았다, 일정이. 그래서 밤에 내려간 것뿐이다. 왜 직접 내려갔느냐? 아니, 사선에, 김, 아, 그러니까 오선에 김영선 의원이 불렀는데, 아, 그 정도면 내려가야 되지 않겠느냐. 아, 폭로? 아, 그거 진짜 그 보고 싶었는, 아니, 그러니까 직접 전화로 듣고 싶었는데, 직접 봐야지만 이것이, 어, 확인된다라고 해서 내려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네 번째, 네 번째는 뭐냐면, 아, 봤더니 완결성이 없었다. 아, 그래서 그냥 세 시간 만에 올라왔다. 다섯 번째, 아, 비례? 비례 그, 저, 제안을 김영선이 했는데, 아, 그건 내 문제가 아니어서 그건 별개의 문제였다. 그건 언급하지 않았다.
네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네네.
사실 이게 다 말이 안 되는 게, 첫 번째, 아니, 이게 저기잖아요. 작물이잖아요.
네.
폭로, 이게 저기잖아. 폭로 물건, 물건이 있잖아.
네.
근데 직, 이 폭로 물건이 완결성이 없다며.
음.
그러니까 폭로하러 내, 폭로 물건에 지금 귀가 꽂혀서 내려간 거 맞잖아요.
음.
근데 완결성이 없어서 그걸 안 산 거잖아.
네네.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범죄를 자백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오선, 김영선 의원이 오선이니까 그냥 오선이라고 할게요.
네네. 네.
이준석은 그때는 영선이었잖아요. 뭐 마이너스 삼선이란 말도 있지만 어쨌든 영선이니까 오선이 영선한테 약을 팔려 간 거예요.
예, 예. 네네. 네. 예.
약을 팔겠다.
음.
그러니까 약을 사겠다라고 한 사람이 저기 서울에서 저기 하동의 칠불사까지 이렇게 내려간 거지.
음. 네네.
약을 딱 봤단 말이에요.
예.
약은 약인데 좀 퀄리티가 떨어져.
떨어져.
그래서 예컨대 이 약 백만 원에 사라. 그러면 아 이게 무슨 백만 원짜리냐, 십만 원이면 사겠다.
네.
서로 딜하다가 흥정하다가 아 나는 꼭 무조건 백만 원, 오십만 원 깎아지, 오십만 원까지는 깎아줄게.
음. 음.
내가 일 번이면 좋겠는데 일 번은 당의 얼굴이라며.
음. 음.
그러니까 일 번 내가 양보하고 그래도 혹시 삼 번까지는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삼 번은 나 줘.
음.
그래서 무슨 삼 번이야, 오 번이나 칠 번 줄게. 이렇게 서로 딜을 하다가 깨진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의심이 되는데 뭐 아니면 <laughs> 말고지만 저는 그런 느낌이 딱 듭니다.
음. 음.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판이 완전히 약장수판이 됐다. 우리나라에 마약이 그냥 창고라는 나라가 됐다라고 하더니 이제 정치판에서 아주 대놓고 이걸 갖다가 하고 있구나.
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저는 작물이라고 표현을 하려고 했더니 약까지 갔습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게 깨진 게 아니더라고요. 아니, 솔직히 완결성이 있나 없나를 세 시간 동안 고민을 해요.
네네.
완결성 뭐 그냥 들으면 나오지. 보면 캡처본이 있다며.
음.
캡처본 보면 아 그래 뭐 완결성이 있는지 없는지 지 머리 좋다며 딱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세 시간 한 시에 도착해서 새벽 네 시에 나왔다라는 건 자기가 자기 입으로 얘기한 거니까 세 시간을 흥정을 한 거예요.
네네. 네. 네네.
자, 흥정을 했어요. 그러면 이게 진짜 자기 말대로 네 번째 사안, 아 이거 별개의 문제야. 그러니까 비례는 딴 사람이 뭐 김종인이 해 라고 했다면 왜 천하람이 거기서 남아 있었느냐?
네네.
이틀 동안을 남아있었다며 칠불사에.
네네. 네네.
왜? 그러니까 그쪽 김영선 측과 뭐를 했어? 연설문, 그러니까 기자회견을 어떻게 할 건가를 협의를 해, 했다며요.
음. 네네.
뭐 직접 기자회견문까지 다 썼다며.
음.
그러니까 이틀 동안 그 작업을 한 거야.
음.
그러면 일 번이냐 삼 번이냐를 놓고 마지막까지 고민한 건 올라와서도 뭐 회의를 했다며. 삼월 일일 날.
네네.
어? 저 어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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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금태섭 어?
음.
두 시에 개소식인데 거기 가갖고 얘기를 했다며.
음.
아니 완결성이 떨어지는 약을 왜 얘기를 해?
완결성을 높이려고 했겠죠.
<laughs> 이건 뭐냐면 아이 계약 자기가 한 거예요.
예.
내가 보기엔 어느 정도.
네네.
그래갖고 추인을 받으려고 했는데 다 어, 뭐 누구는 question mark하고 다 그랬겠지.
네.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위험하다. 이거 별로 영향가 없다라고 해서 김종인으로 하여금 아, 안 돼.
음.
난 원칙을 지킬 거야 라고 했더니 김영선이 이제 뚜껑이 열리고, 왜냐하면 아니 야 이, 이준석 네가 나한테 삼 번 어 저기 했잖아.
음.
그때 이준석은 그때 이렇게 얘기한 거죠. 아이 김종인 할아버지가 지금 완고해 했더니 그래 알았어.
음.
그럼 내가 직접 가서 협상을 할게 하고 뛰쳐 집으로 간 게 아니냐.
음. 네네.
이게 지금 추정상 맞는 말 아니겠어요? 만약에 이준석이 처음부터 그 칠불사에서 거절을 했다면 왜 김종인한테 나중에 그렇게 찾아갈까?
네네. 그다음 저는 이- 저기 저희 확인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김영선 의원이 이름은 영선인데 오선까지 했으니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네네.
저는 네네. <laughs> 네네. 네, 오늘 좀 되시네요. 네.
사선이었잖아요.
네네.
그러다가 오선이 된 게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지방선거 때 보궐선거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 공천했을 때 그때 당대표 누구였습니까?
네. 네. 이준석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김영선 그 공천을 준 사람은 이준석이었다는 이야기잖아요.
음. 맞습니다.
당대표 이준석이었다는 이야기고 굉장히 굉장히 가까웠다는 이야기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옛날부터.
네네.
이번, 이번에 뭐 약 하나 들고 가가지고 모르는 사람이 아 이거 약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 게 아니고 이전부터 굉장히 가까워서 오선을 만들어준 이준석한테 그러니까 김영선이 찾아갔겠지.
네네. 네. 네네.
그런데 또 웃긴 건 뭐냐면요.
네.
제가 그 기사를 보니까 김영선 의원이 김종인 위원장 찾아가려고 했는데 안 만나줬다며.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만난 게 누굽니까?
부인이요.
사모님 만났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공천농단을 한 사람이 저당도 사모님이네.
<laughs> 사모님한테 권한이 있네.
아니 뭐 영부인, 영부인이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그걸 갖다가 폭로하겠다라고 막 그렇게 약을 갖다가 팔았는데 진짜로 실질적으로 저 김영선 오선 의원이 만난 사람은 김종인도 아니고 김, 그럼 쉽게 말하면 이준석 대표의 그 뒤에서 상황처럼 버티고 있는 김종인 비대위원장 예컨대 이랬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음. 네.
뭐 이거는 뭐 저 소설이라고 간, 저, 예, 하고 이준석이 이 약을 살려고 했어. 한 삼 번쯤 줍시다 라고 했는데 김종인 할아버지가 안 돼.
음.
절대로 안 돼. 음. 그러면 꺾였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 여기, 여기 역시 김영선이 이준석을 모릅니까? 잘한다고 그랬잖아요.
음.
김영선이 그러면은 이준석을 잘 아니까 누구를 잘 알았겠습니까? 그 개혁신당이라고 한 정당에서 실질적으로 지분권이 제일 큰 사람은 이준석이 아니고 김종인이구나.
예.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김종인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역시 여사님이네 해가지고 김종인 위원장 사모님 찾아가가지고 한 번만 좀 팔아주세요. 팔아, 사주세요. 사주세요. 그랬다가 거기서도 벤치 맞고 그냥 부글부글했다는 거 아닌가?
음.
제 소설입니다.
아니에요. 정혁진 변호사 지금 그 말씀을 하니까 이 소설에, 아, 지금 좀 전에 추정에 좀 바꿔야 될 부분만 하나만 있어요.
네네.
근데 뭐, 뭐냐면, 뭐냐면, 아, 김종인이 안 만나주니까 부인을 만난 게 아니야.
바꿔주세요. <laughs> 네. 네.
실세가 김종인 부인인 걸 아는 거야.
아.
처음부터 김종인 부인은 간 거야.
네네.
어? 왜 그게 떠오르는지 아세요?
음.
문재인이 떠올랐어요.
음.
문재인이 김종인 상고 철회한 거 기억하세요?
음.
상고 철회. 즉, 이, 아, 문재인이 당시에 비대위원장으로 김종인을 모시러 가요.
아니요. 기억이 안 나요. 네네. 네네.
어, 그래갖고 비대위원장으로 모셔갖고 그때 총선에 승리하는 어떤 계기를 만들었다고 얘기하잖아요.
네네.
근데 상고철회를 하는데 누가 설득을 하는지 아세요?
네.
누가?
어.
부인이 설득을 해요.
아.
아, 문재인이 갔는데 김, 김, 딱 그 김종인 부인이 아, 이 사람 됐다라고 얘기, 그 김종인한테 얘기해요.
예. 네네. 어.
아이, 찾아왔는데 받아줘야지 해서 그게 저 정사거든요.
어. 음.
이게 그 야사 아니에요, 정사예요.
음, 음. 음.
김종인 부인이 딱 승낙을 한 거야. 아, 이 사람 됐다라고.
음. 네네.
그러니까 김종인이 아, 그럼 비대위원장 할게 하고 딱 하거든요.
네네. 어.
이 역사를 보면 아, 이게 아는 거지.
네네.
고리가 뭐다.
아.
이 여사의 힘이 크다.
아, 우리나라 조선시대입니까? 여인천하인가?
<laughs>
뭐 김혜경부터 김종인 씨 사모님까지 참.
예. 한 사람 더 있어요.
또 누가 있습니까?
안철수 부인.
아, 동명이인 아닌가요, 두 분이?
아. 아, 동명인이에요.
<laughs> 네네.
그래서 어, 찾아가면 끝난다.
아, 네네.
그쪽으로 먼저 가라. 뭐 이런 어, 스토리가 있는데 아무튼 아무튼 아, 이 참 그렇습니다.
네네.
참 그런 게 원래는 공, 공, 아니, 저, 공천 개입, 어, 선거 개입에서 시작이 됐는데, 어, 공천 공작으로 지금 귀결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첫 번, 또 한 가지 문제가 이거예요. 뉴스토마토를 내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어.
음.
구월 오일 날 시작을 했어요.
네네.
구월 오일 날 뭐라고 했냐? 아, 김건희 여사가 공천 개입을 했대.
음.
근데 그때 뭐라고 했냐면 텔레그램으로 김영선한테 직접 이렇게 얘기했대요.
음. 음.
창원 의창 하지 말고 김해 갑으로 가면 맞춤형 공약을 줄 테니까 김해 갑으로 가라 라고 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뭐 실패를 했던 뭐, 아, 뭐 성공을 했던 상관없이 그 메시지가 공천 개입이다 이겁니다.
음.
그러면 그날 사실은 보였어야 돼요. 텔레그램을.
음.
그러니까 원칙은 이거예요. 모든 언론에 단독 기사 있잖아요.
음.
단독 기사는 원칙이 이거예요.
음.
첫날 모든 걸 다 때려야 돼요, 일단.
음.
그리고 나머지 좀 갖고 있던 거 B급, C급을 그 다음에 계속 풀어내야 돼.
음.
그러면 첫날 딱 와, 승부가 나는 거예요.
음.
이게 얼만큼 영향력이 있는지. 그러면 나머지 B급, C급도 A급에 준해서 영향력이 계속 행사가 돼요.
음.
그런데 첫날 저길 안 냈어요. 그, 저 뭐야, 그 증거를.
네네. 증거를. 음.
그랬는데 이, 저, 어, 뉴스토마토가 추석 끝난 다음에 낼 거래.
음. 음.
이천, 아, 그러니까 십구일 날 오전 여, 여섯 시에 올릴 거래.
네네.
나도 그거 참 속아갖고 <laughs> 여섯 시에 깨 <laughs> 보고 있었어요.
네네. 어.
안 들어가죠. 왜?
어.
서버가 다운됐어.
아.
막 하도 들어가서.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없어요. 텔레그램이.
음.
뭐가 있습니까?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어떤, 어, 딴 사람, 딴 기자예요. 보니까. 기자에게 말한 녹취, 그러니까 풀어진 거예요. 뭐라고 얘기해?
네네.
아, 이거 빨리 기사 써야지. 어, 공천 지금 안 될 것 같으니까 내가 김건희 여사한테 보고해야 되니까 빨리 써. 이것이 풀어진 겁니다.
네네.
그거 갖고 지금 뉴스토마토는 아이 또 있는데 아이 이, 이것만 보더라도 정황이 개입한 거 아니야?
음. 음. 음.
라는 겁니다.
음.
그 다음부터 신뢰, 그러니까 뉴스토마토의 신뢰도가 완전히 언론계에서는 떨어져요.
음.
왜?
네네.
아니 안 냈잖아요. 그리고 지금 좀 전에 얘기한 건 정황이지.
네네. 네.
아니 이 명태균이 아 내가 허세를 부리려고 한 거다라고 하면 어떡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러다가 사람들이 토마토도 안 먹고 명태도 안 먹게 생겼어요.
예. <laughs> 오늘 된다니까.
<laughs> 그런가요?
오늘 되네요. <laughs> 네, 네, 되네요.
<laughs> 예.
예, 예. 아니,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 두, 그, 저, 뭐야. 아, 토마토 대목에서 내가 집중이
<laughs> 아, 집중을 하세요, 집중을.
<laughs> 꼬였어.
<laughs>
꼬, 꼬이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그, 너무 훅 들어오시고. 예고하시고 좀, 좀 라임을 잡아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그냥 훅 생각이 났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겁니다. 이러니까 그 다음에 뉴스토마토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국정감사 때 폭로할 거다.
네네. 네네.
이런 지금 얘기가 나와요. 근데 언론사잖아요.
음.
언론사가 왜 국정감사, 그러니까 저 뭐야, 저기 저 그 면책특권을 왜 고민을 해야 되죠?
네네. 네네. 뭐 지들이, 지들이 국회의원이 뭐 협업하나 보지 뭐 또.
공작이잖아, 이건. 아, 협업이 이건 거꾸로 됐죠.
네네. 네네.
이건 협업이 잘못됐죠. 언론사는 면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그 팩트가 사실이면 언론 중재에 가든 안 가든 이 팩트에 대해서 공익, 그러니까 공공의 이익을 어, 생각을 하고 알려야 된다라는 게 기본적인 원칙이에요.
네네.
근데 이게 다시 의원의 입을 통해서 면책특권으로 가겠다? 그럼 언론이 아니지, 공작이지.
음. 네네.
그러니까 이 지금 뉴스토마토가 지금 크레딧이 엄청나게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 크레딧의 가장 큰 핵심이 이거예요.
네.
여사의 선거 개입인데 뭐 그것이 있냐 없냐라는 건 아직 증거가 없으니까 저도 뭐 섣불리 판단하지 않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갖고 계속 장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이, 이 언론사도 그렇고 제일 이걸 잡고 있는 게 민주당입니다.
음.
왜냐? 특검에 갑자기 이걸 끼워 넣었어요.
네네.
아니, 특검에 끼워 넣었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증거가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지금.
네.
정황 뭐 한마디 내가 김건희 여사에게 보고할 거야 라는 말 한마디로 지금 이게 똑같은 거죠. 지난번에 이종호라는 사람의 그 단톡방?
음.
단톡방에서 나온 이야기들.
음.
그거랑 똑같잖아요. 그것도 지금 어, 어, 이종호라는 사람의 허세.
네네.
뭐 이런 것으로서 지금 아무런 증거도 없이 그 사람의 말 한마디로 특검에 넣었는데, 지금 이거는 더군다나 아, 아직 진전된 게 아무것도 없이 언론 뉴스토마토에서 그, 정, 그 증거라고 얘기하는 녹취록 하나 갖고 딱 해놓고 조국은 또 입마, 이거 갖고 야 이게 트리거다, 어?
네. 음.
결, 탄핵의 결정타다 라고 또 표현을 합니다.
음. 그냥 영어 쓰지 말고 한글 쓰라고 하세요. 뭐 그렇게. 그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요.
네네.
저런 식으로 하는 거는 특검법을 안 하겠다는 이야기랑 똑같아요.
음, 왜요?
왜냐하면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으면 아 이런 걸 어떻게 하냐.
역설이네. 음, 음,
그냥 똘똘한 한 채만 갖고 있어야지 이것도 갖고 있고 저것도 갖고 있고 그러면 종부세만 더 맞는다고요.
음흠. 음, 특검은 부동산 투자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그냥 김건희 여사 관련해가지고 이것저것 너절하게 이렇게 여러 개 쭉 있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사, 사람들이 아 이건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 한두 개만 딱 찍어가지고 요것만 특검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오히려 여론의 지지를 갖다가 받을 텐데 이거는 그야말로 공장 냄새 풀풀 나고, 그 다음에 이 칠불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가장 큰 타격, 결정타를 맞은 사람 누굽니까? 그, 그야말로 트리거가 돼가지고 그 총알을 갖다 맞은 사람은 누굽니까? 이준석이야 그냥.
이준석 개혁신당.
그 다음에 김종인, 뭐, 그 다음 김영선, 김영선 의원 같은 사람은요, 뭐 이제 나이도 많지만 앞으로 정치적 생명은 완전히 끝났다.
네.
그 국민의힘에서 오선한 사람 아닙니까? 오선?
네네.
영선인데 오선까지 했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런데 국회의원 한 번 더 하겠다고 그 등 뒤에다가 비수를 꼽겠다고 달려든 거잖아요.
네.
그 다음에 그렇게 달려드는 사람을 갖다가 맞아가지고 같이 공작을 했던 당이 어느 당이다? 개혁신당이다.
네.
저런 당이 무슨 개혁입니까?
네.
그러니까 오히려 진짜로 뉴스토마토에서 명태균이랑 같이 막 뭘 딱 던졌는데 그 균이 누구한테 퍼졌느냐?
<laughs>
개혁신당한테 가가지고 오히려 개혁신당에만 전염병이 퍼졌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이 스토리에 말이 안 되는 게, 이 스토리에 말이 되려면 이준석은 겉으로는 어, 윤 대통령 부부와 척을 진 것처럼 하는데 밤에는 맨날 저 대통령, 용산 대통령실에 가서 어, 함께 만찬을 해나 봐.
네네. 음.
이, 이게 돼야 돼요. 이, 이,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 이거예요.
네네.
바로 재보궐입니다. 지금 선거 개입의 핵심, 그러니까 뉴스토마토 등 어, 이쪽에서 선거 개입의 핵심이 사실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네네.
그땐 성공했잖아.
네.
그러니까 실패한 거는 자꾸 실패했다. 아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실패했잖아. 공천 김해갑에 공천 못 받았잖아. 라고 반박을 받으니까 아니야, 성공한 사례도 있어.
음. 음.
뭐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 아니 그거 이준석이 대표잖아.
네네. 그러니까.
아니야. 오월 구일 날 윤석열 부부가 어? 바로 공천하라라고, 공천됐다라고 텔레그램을 보냈어 라고 주장을 해요.
음. 자기가 대표인데?
어, 아니, 아니. 저 이준석이 얘기한 게 아니라 이 뉴스토마토 측 지금 저 주장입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그런데 이게 말이 되려면 윤석열 대통령이, 음, 아, 대통령도 아니, 아니, 아, 대통령 당선인이지.
당선자죠. 네네.
취임식 바로 전날이니까 당선자가 부부가 김영선을 누구한테 추천을 해줘?
네네.
바로 김종인한테 또는 저 이준석한테. 이준석이 아이고 고맙습니다. 훌륭한 분 추천해 주셨네요 하고 덥석 물어서 지금 어, 이 공천을 줬다. 이게, 이게 돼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이게 가능해요? 불가능하지. 왜? 이준석은 처음부터 그 검찰총장 시절부터 윤석열 대통령을 씹은 사람이에요.
네네.
그 끝나자마자 그, 그 검찰총장 끝나고 낭, 낭인이 아니지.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아직 후보로 들어오기 전에 그때는 또 그때대로 또 빨리 안 들어오면 뭐 똥차가 어떻고 무슨 쓰레기차가 어떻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조롱했던 사람이에요.
음. 네.
그런데 그러면 이준석은 대표가 아니라 그냥 허수아비였지.
음.
응? 재보궐 그 저기 권한도 없고.
음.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다 맞아 떨어져야 말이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준석은 계속 어, 김건희 여사를 옹호하는 듯한 태도를 취합니다.
음.
어떤 의미에서는 뭐냐면 아니 그거 내가 한 거 맞고 영남의 영남 피케이 쪽 피케이 경, 경남에 여성 의원이 없다.
네네.
지역구로.
음.
뭐 지역구로 그러면서 그런 의미로 내가 아, 지금 그 공천을 해준 거다라고 주장을 한다는 거죠.
음. 그럼 공천을 도대체 김영선을 누가 해줬다는 이야기예요?
이준석이 했다는 얘기죠.
이준석이 한 거예요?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이 했다는 이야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준석 주장은 내가 당대표 맞다. 내가 다 했다.
네네.
그 이준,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는 상관없다.
음.
라는 주장이죠.
네네.
이준석은.
그 다음에 한 말씀만 더 드리면 명태균이란 사람이 사실은 이준석을 당대표로 만들어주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어마어마한 기여를 했던 사람이라고 알켜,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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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러니까 다 그렇게 한통속이 돼가지고 옛날에는 뭐 이러이러했던 사람들이 지금은 자기가 몸담았고 자기가 당 대표였던 당에다가 대표였던 당에다가 그 비수를 갖다 꽂으려고 했던 것이다.
네.
그 다음에 생각해보면 아찔한 게 만약에 이준석이 저런 것들을 탁 터뜨려가지고 삼월 뭐 한 중순쯤에 딱 터뜨려가지고 선거를 뭐 한 달이나 이십 일 앞두고 그랬으면 어떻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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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만약에 영향이 있었으면 지금 백팔 석이 아니라 백오 석, 백삼 석, 심지어 구십구 석이 될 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진짜 우리나라 어떻게 됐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이 사건의 사실 핵심은 어, 자중지란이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다 한통속이었어요.
음.
명태균과 이준석과 그리고 또 이걸 쓴 기자도 뭐 통속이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이준석과 그렇게 절친이라고 알려진 사람이래요.
네네.
그래서 이준석과 뭐 함께 뭐 그 이준석이 그때 에, 그 가출해 갖고 돌아다닐 때 그것을 그런 일정을 다 함께 했던 기자라고 하더만요.
음. 네, 토마토 기자가.
예, 예.
네네.
그 명태균하고도 친하고.
음.
그런데 나중에 지금 얘기가 들리는 게 이거예요. 허성무라고 아시죠? 창원시장 출신, 지금 그 창원 쪽 그 민주당 의원입니다.
네네.
허성무가 그걸 또 지금 말씀하신 걸 그 이 좌파 그 유튜브에서 얘기를 했어요. 바로 명태균이 저기 여론조사 기관 무슨 그 하나 갖고 있어요.
네네.
여론조사, 그 정치 컨설턴트라고 불리는데 지역에서 하는 사람으로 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어, 이준석이 완전히 그 변곡점이 하나 있어요.
음. 음.
왜? 저 나경원과 그 다음에 주호영한테 한참 뒤지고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이준석이 앞서는 선거 결과가 나와요.
음.
그 여론, 아, 제 지지율 결과가. 난 그걸 한길 리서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그때 당시에.
네.
그래서 한길 리서치가 갑작스럽게 오 퍼센트 포인트 이상, 그러니까 저 뭐야.
네네.
그것도 서서히 서서히 어떤 기류도 없이 한 번에 오차범위 바깥으로 이준석이 앞장서는, 앞서는 그런 여론조사가 나왔고, 제가 그래서 방송에서도 한길 리서치가 변곡점이다.
음.
이 얘기를 맨날 했는데, 지금 허성무 씨나 혹은 신지호, 어, 그 어벤져스의 신지호 그 전 기획 부, 저 부총장도 같은 얘기를 하더만요.
네네.
뭐 바로 명태균이 여론조사, 명태균이 갖고 있는 여, 회사의 여론조사에서 제일 처음 뒤집어졌기 때문에 이준석이 당선될 수 있었고, 그래서 이준석과 명태균은 한 몸처럼 굉장히 가깝다. 뭐 이런 얘기를 어, 했습니다. 뭐 진위 여부가 그렇지만 어쨌든 이 얘기를 길게 말씀드린 건 지금 서로 서로 지금 고발하고 막 난리가 난 이 자들의 사실 보면 내부 다 전부 다 같은 통속이었다라는 거지.
그 조사기관이요.
네.
피엔알 피플 네트워크 리서치 거기였다요.
어, 길다. 예, 제가 과문해서. 예.
네, 한길이 아니고 저도 저 뭐야 지금 확인해 보니까 그렇게 되어 있네요.
예, 예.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제, 제가 과문한 것도 있지만, 어, 메이저 언론에서 자, 사실 잘 안 받는, 근데 이게 중앙 그 여론조사 그 심의위에 올라, 오르려면 자체적인 결과가 아니라 어디선가 의뢰를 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어디서 의뢰를 했는지 나중에 저도 좀 찾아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어디서 의뢰했냐면은 잠깐만요.
네네.
조사 주관이 머니투데이 미래한국연구소?
아, 아, 그러면 언론에, 언론이니까 이게 저희가 됐겠네요.
네네.
보도가 됐겠네.
네네.
영향력이 있죠, 그러면. 왜냐하면 머투가 의뢰했으니까 머투가 자사, 그 언론, 그 미디어 그룹이라 자사가 갖고 있는 모든 미디어에서 전부 다, 어, <clears throat> 썼을 테고, 그게 이제 퍼졌을 테니까, 아, 그러니까 이준석은 명태균한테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그때.
네네. 네네.
이렇게, 어, 완전히 그런 변곡점을 만들어줬겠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어, 이 명태균이 전화를 했겠죠. 아, 야, 큰 거 하나 있어. <clears throat> 알았습니다. 그러고 달려 내려갔겠고, 달려 내려가서 서로 서로 윈윈 하려고 뭔가 그런 공천 장사를 했겠죠.
음. 음.
아, 이게 보이네. 그러면 다.
네네.
영화처럼 그냥 딱 떠오르네요.
그러니까 제가 요번 이 사태를 보고 딱 느낀 게, 야, 세상에 비밀이 없구나.
네네. 음흠.
삼 년 전에 있었던 일들이 이런 일로 인해 가지고 아주 사소한 계기인지 뭐 어떤 누군가의 어떤 의도로 인해 가지고 다 다시 드러나고 있구나.
음. 음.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결국은 이제 아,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네네, 제가 봤을 땐 그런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이제 그 공천 장사하려면 사찰 들어가지 마세요. 왜 그 신성한 도량을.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옛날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가야 시절에 어, 김수로 왕의 일곱 왕자가 아, 외가가 저기잖아요. 인도.
네네.
인도 사람들 있잖아. 그 외삼촌이 승려였대요.
아.
어, 그래서 그 허황후의 동생이에요. 이 동생이 승려였는데 이 승려를 따라서 이 절에 와서 수도한 지 이 년 만에 일곱 왕자가 모두 성불을 했기 때문에 칠불사라고 이름이 지어졌답니다.
네네. 아.
아, 유서 깊은 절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절에서 <clears throat> 아니 사천왕도 있고요. 거기 부처님도 많습니다. 다 지켜보는데 거기서 어 아이고 일 번 줄게 삼 번 줄게 어?
음.
야 이거 폭로하자 말자 이런 식의 참 그 때를 묻히면 안 된다라는 어, 그런 어, 교훈을 하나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면역력이 왜 중요한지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저는 몇 년째 환신을 꾸준히 먹고 있는데 면역력만큼은 걱정 안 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 튼튼한 면역력에 건강까지 쑥쑥, 지금부터라도 환신 꼭 챙겨 드세요. 드셔본 분들만 그 진가를 느낄 수 있다니까요. 이제 면역력은 환신에 맡기고 건강하고 즐거운 인생 누리자고요. 요즘 부쩍 면역력이 걱정이세요? 면역력을 팍팍 튼튼하게 챙기고 싶으세요? 부담 없이 전화해서 지금 바로 상담받아보세요.